구독. 아, 존나 카리스마 있어. 내가 우주 방어해줄게. 이상해. 아니, 누구야? 나 다시 태어나잖아. 하하하, 이게 나지. 아, 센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, 나 이러다가 프로게이머 되는 거 아니야? 뭐지? 나 경쟁력 돌렸나?
경쟁을 돌리셨네.
아니야, 아까 존이라고 말했는데 나한테 아까? 얘들아, 움직일 위험이 있어. 그 때문에 이쯤에서 어? 아, 방금 토할 뻔했어. 나 원보라 버스 타지 않는다. 어? 아, 뭐야? 아이. 이거 내가 잘못한 거예요? 이거 내가? 내가 잘못한 거야?
피해 브론즈 새끼들 이념님 수준 높은 플레이에 호흡 못 맞추는 거 보소. 저러니 브론즈지.
내 말이. <laughs> 거리가 아, 달 것 같았는데 거리가 조금 짧아. <laughs> 초대할 사람이 없어.
도와줄까?
응. 아, 근데 오빠는 메르시잖아. 메르시가 뭐라 해. 내가 오빠보다 잘하겠다.
얘 이런 족같은.
근데요, 왜 취할 때랑 멀쩡할 때랑 차이가 없어요? 둘 다 못하는 거 같지 않아요?
아, 진짜 너네 없으면 나 못 이겨. 아, 그래, 크로야. 너 혹시 스킨 못 받았니?
크로야 들어와.
그래. 아이, 좋다.
헤이 실크로 STAY.
나는 아, 근데 잘하는 거야 된다고. 이러면 우리 영원히 못 이겨. 나 이거 함. 어, 근데 못 이길 것 같아. <laughs>
안아줬어, 안아줬어. 아,
아, 존나 못해 우리 팀.
나이스, 나이스.
내가 그건가?
형님, 저 뽕 있어요, 형님.
어, 나도 곧 그거야. 요호. 어.
가면 안 되는데.
어디 가세요? 트리원.
어!
나이스.
나 이렇게 6판 이겨야 돼.
이건 미친 짓이야.
어.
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
아하하하.
이거는 정크랫 맵이다.
아니요, 그냥 아나맵인 것 같아요.
<laughs> 오케이.
저 스킨 다 모았는데 이제 가도 되나요?
안 돼! 아직이야. 다들 몇 판 남았어?
다 했는데요.
얻었는데 왔다니까요?
너 얻었다고? 어쩌라고?
아니 이게
내 방에 채팅 친 게 잘못이야. 그러면 국어 오빠 3판 남았다고? 그러면 2판만 하고 끄자.
네. 샵 이녕 인성 누나.
<laughs> 알겠어. 그럼 딱 3판만까지만 할게. 3명이서 막판 돌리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거라고?
네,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.
병나발 각이었습니다.
어허! 어허, 이 녀석!
1만인가?
와, 뭐야! <laughs>
필.
오, 캔노. 이번에 스킨 뭐 주는 거지? 아, 뭐야, 미스터 존나 못생긴 거 주는 거네.
그럼 이제 갈게요.
어허.
들어가세요.
어허. 어허, 어허! 이 새끼 봐라! 바로 초대. 엠엔이 안 들어오면 3대 고자. 지도 고자됨.
내가 고자라니!
<laughs>
바로 갈아탔어.
내 손에 몇 살이세요?
저 29.
아이고. 아, 저 17살인데.
아무튼 입만 벌리면.
와! 나 이거 고대 동상 얻었다. 아, 다행이다. 만약에 이번 스킨도 못 받았으면. 저번에 일주일 동안 2판 이겼으니까.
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.
아까 그 사람 미인계.
민개? 크로야, 미인계 좀 부려봐라, 앞에 가서. 랄랄라. <laughs>
안 돼, 안 되는 거, 안 통하는 거 같아요, 누나.
아, 이런 까비. 크로의 미인계가 통하지 않다니. 엄청난 것들이군.
이 녀석들이 강자다.
그니까 이걸 안 통하다니.
게임할 줄 아는 놈들인가.
안 통할 만하대. 오! 근데 확실히 탱커랑 힐러들은 파티 먹기 힘들다. 내가 개 잘했는데 왜 내 파티가 없지? 아, 방금 토할 뻔했어. 아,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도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좋았다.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